많은 것이 달린 경기인 만큼 경기장의 분위기가 상당히 뜨겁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승리를 차지하면서 팬들과 함께 기쁨을 나눌 수 있을지 지금부터 지켜보겠습니다. 네, 오늘 스탠드가 많은 서포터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뜨거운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는 오늘 경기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경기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맨체스터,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45분 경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라이벌 간의 매치업인데요. 자, 정말 치열한 경기가 예상이 되는데요. 절대 놓칠 수 없는 승부가 펼쳐지겠습니다. 슈팅!
하!
아, 그대로 벗어납니다.
오, 위협적이었어요. 아쉽습니다.
베일, 마테우스 쿠냐, 뒷공간으로. 여기서 수비가 걷어냅니다. 직접 몰고 갑니다. 공간을 봤습니다.
이야, 흐름 좋아요.
수비가 공을 따냅니다. 받았습니다. 과연? 아, 지금 나와 있는 가레스 베일 선수, 아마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선수 중에 한 명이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틀림이 없죠. 왼쪽 측면 공격수로서 정말 폭발적인 스피드를 보여준 경기가 많습니다. 어느 팀이든 탐낼 만한 선수죠.
잉글랜드 무대에서 프로로 데뷔했을 때만 하더라도 풀백 위치에서 뛰었었는데요. 그 공격적인 재능이 발휘되면서 이름이 점점 더 알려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치고 달리기, 소위 치달의 아주 대표적인 선수입니다.
마이클 오언 길게 패스합니다.
전방에서 압박하고 있습니다.
라이언 흐라벤베르크 가로채갑니다. 전진합니다.
역습인데요.
아, 예측하고 있었나요? 네, 지금까지는 점수에 변화는 없습니다. 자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역습을 중심으로 경기를 운영하고자 하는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후방에서 좋은 패스를 이어주고 싶을 텐데요. 속도로 승부를 보려면 처음부터 상대보다 빠르게 움직일 준비를 잘하는 것이 역시 중요하죠.
네, 역습이 시작될 때 선수들의 움직임이 중요하겠습니다.
패스 하나하나가 중요한 시점이라서 밀리면 여기서 끝입니다.
깊숙한 공! 바로 걷어냈습니다.
자카, 라이언 흐라벤베르흐, 손흥민, 무시무시한 슈팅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읽고 있었습니다. 자카, 마이클 오언, 카가와, 살라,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볼 탈취에 성공합니다. 공간으로 패스. 아, 패스가 조금 기네요. 가레스 베일 스루 패스를 넣었습니다만 따라가지를 못했습니다.
역습 나가는데요.
자, 수비가 붙은 상황에서 드리블 뒷공간으로.
옵사이드인가요?
전반전 31분이 지납니다. 공 빼앗습니다. 마테우스 쿠냐, 마테우스 쿠냐 뒷공간을 봤습니다. 라이언 흐라벤베르흐, 마이클 오언 공을 빼앗습니다. 좋은 찬스. 그대로 걷어냅니다. 위험했습니다. 길게 보낸 패스. 끊었습니다. 서로 골을 만들지 못한 채 이제 전반전 후반 시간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라니트 자카 인터셉트합니다. 마이클 오언 크로스.
빠르게 움직여줘야 돼요.
베일
받을 수 있을까요?
뒷공간을 노립니다. 마테우스 쿠냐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라이언 흐라벤베르흐, 손흥민, 엘링 홀란드 결정력이 굉장히 좋은 선수죠. 자, 잘 봤네요. 라이언 흐라벤베르흐 공간을 봤습니다. 측면을 노렸지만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전반전 종료를 알리는 휘슬이 울렸습니다. 전반전 0대 0으로 마칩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지금까지 어떻게 보셨습니까?
맨체스터 아직 이렇다 할 기회를 만들지 못하고 있는데요. 분위기를 바꾸려면 일단 마무리 슈팅까지 가져가야만 합니다.
자, 승점 석점 이상의 의미가 있는 경기인데요. 승부는 후반전으로 이어지겠습니다.
Please be made aware that smoking is only permitted in designated areas within these grounds.
전반전 스코어는 0대 0, 잠시 후에 후반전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출발합니다.
맨체스터 생각처럼 경기를 컨트롤하지 못했어요. 후반에는 기회를 만들어 봐야 되겠죠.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찔러줍니다. 받았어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슛! 여기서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후반 들어서 경기의 흐름이 바뀝니다. 제대로 보고 노린 슈팅, 수비수를 뚫고 골대로 들어갑니다.
키퍼 입장에서는 막기 힘든 슈팅이었어요. 정확한 볼 컨트롤이 빛을 발했네요.
맨체스터 중요한 경기에서 먼저 한 골 앞서 나갑니다.
대단합니다. 서포터들도 아주 흥분의 도가니에 빠질 골이에요.
마크 게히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자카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모하메드 살라 어떤 활약을 보여주냐에 따라서 승부가 갈릴 것 같습니다. 토미야스 타케히로 오른쪽에서 계속 올라갑니다. 자, 연결될까요? 이 패스는 그대로 골키퍼에게.
맨체스터 후반에 들어서면서 한 골 더 만들어내자는 의지가 추가골을 만들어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베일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모하메드 살라. 살라 찔러주는 패스 받았는데요.
아, 옵사이드인가요?
여기서 옐로 카드가 주어집니다.
앞선 플레이에 대한 판정이네요.
자카, 아까 전에 파울로 옐로 카드가 나왔습니다.
아, 방금 전에는 반드시 막아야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다소간 의도적으로 이런 플레이를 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루즈볼 나왔습니다.
쫓아가는 쪽에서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주면 상대 수비에도 빈틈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네, 적극적으로 나가야 되겠습니다.
네, 그게 중요한 거죠. 선수들이 몰리다 보니 때릴 공간이 부족했네요.
마테우스 쿠냐.
라이언 흐라벤베르 코너킥 주어집니다.
Substitutions taking place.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선 큰 키로 승부를 보려고 하는데요.
헤딩! 골키퍼 선방! 맨체스터 일단 걷어냅니다. 아직까지 선수 교체가 가능한 상황인데요.
경기가 팽팽한 흐름이다 보니까 남은 시간 동안 언제 선수 교체를 할지 고민이 될... 아, 이거!
때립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흘러나왔어요. 과연 슈팅!
좋아요! 어우,
살짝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슈팅 방향은 나쁘지 않았는데 아, 골대 안쪽으로 향하지를 않았네요.
Substitution for Manchester United, number 14,
두 팀 모두 동시에 선수를 바꿔주는데요.
리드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선수 교체로 전술의 변화를 주겠다는 것 같아요.
Eucharist. Coming on to replace him is number 13, Erling Haaland.
맨체스터 이제 교체 카드는 한 장이 남게 됐습니다.
Substitution.
마테우스 쿠냐. 침투 패스 열심히 따라가 봤습니다만 슈팅까지는 하지 못했습니다. 손흥민, 마이클 오언, 엘링 홀란, 슈팅! 자, 상대 진영에서 볼을 잘 뺏었는데요. 골로 이어지진 못했습니다.
상대의 실수를 슈팅까지 이어갔습니다. 아, 좋은 플레이예요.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공간으로 패스. 아, 찬스입니다. 끊어냅니다.
아, 추격의 의지를 끊어버릴 수도 있었는데요.
손흥민, 베일. 방금 뚫렸다고 생각하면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네, 위기 상황이었는데 아, 파울 없이 공격을 막아세웠어요.
발기술이 좋은데요. 살라 오른쪽 측면으로 드리블합니다.
마크 게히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맨체스터 아슬아슬하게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남아있는 시간 길진 않지만 잘 보내야 되겠는데요.
네, 아무래도 수비를 더 단단히 하는 게 좋겠죠. 여기서 실점하면 다시 앞서 나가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끝까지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아, 이번에도 파울이에요.
Substitution for Manchester United, number 19, Matheus Cunha.
양팀 모두 같은 타이밍에 벤치가 움직입니다.
Number 11, Mbeumo. Number 5, Xhaka. Coming on the field, number 21, Eze. Number 9, Mohamed Salah. Number 41, Rice. Substitution in progress.
가레스 베일, 데클런 라이스. 아, 실수인가요?
정말 아쉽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There will be 3 minutes added time.
중앙으로 맨체스터, 이제 무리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스루 패스. 수비가 차단했습니다. 연결되지 않습니다. 추가 시간은 3분입니다. 슈팅! 골포스트를 맞춥니다. 휘슬이 울렸습니다. 아, 한 골 차이라서 참 아슬아슬했는데요.
And now, please turn towards the screen for a special presentation featuring our guest performers today.
자, 오늘 멋지게 승리하면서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아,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 총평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해냈습니다. 쉽지 않은 승부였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멋진 결과 만들어냈습니다.